좀 응용하면서 설 연휴에 연습하실 수 있는 거 알려드릴게요. 자, 이제 부분적으로 먼저 팔. 자, 팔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시잖아요. 네. 이렇게 움직이실 때 팔이 팔꿈치로만 이렇게 움직이지 마시고요. 팔꿈치를 사용하되, 자, 얘가 이제 내려갈 때 한번 퉁 쳐주고 올라오시고 퉁 쳐주고 올라오시고 이렇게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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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예, 이렇게 연습하시면서 나중에는 one, two, one, two. 그래서 팔꿈치 올라갔을 때 포인트. 네. 그리고 팔꿈치 올라갔을 때 포인트니까요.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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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자, 오른쪽 갈게요. seven, eight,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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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Back 갈게요. seven, eight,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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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자, 목소리 봐. seven, eight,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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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자, 이렇게 되셨어요. 자, 그럼 이렇게 연습하시는 거 하나. 그 다음 발. 오른발, 왼발 옆으로 가시는 거예요. one, two, one, two, one, two. 자, 갑니다. 목 앞, 앞에부터 시작. one, two, one, two, one, two. 찍었을 때 나가시면 되세요. 자, 그럼 이제 오른쪽 seven, eight, one, two, one, one, two, one, two, one, two. 자, back 똑같아요. 시작. one, two, one, two, one, two. 왼쪽 갈게요. 시작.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이렇게 해주시면 되세요. 그러면 이거를 연결 동작으로 가게 되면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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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예, 이렇게. 이 뒤에 견갑골 이쪽, 이쪽, 이쪽 라인 있죠? 이걸로 이렇게, 예, 이렇게 여기 사용해서 올려주시면 되세요. 예, 그래서 명치에서부터 쭉, 예, 가, 하, 하, 하. 이렇게 움직여 주시면, 네, 무리하지 않은 선에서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목 리듬 연습하실 때, 어, 목이 자꾸 이제 나가는 건 나가시는데 들어오질 못하시거든요. 자, 뒤통수를 좀 당기세요. <laughs> 네. 뒤통수를 좀 당기세요, 뒤를. 예, 뒤통수를. 뭐, 뭐, 이렇게 뭐죠? 턱을 당기는 건 아니고요. 뒤통수를, 예, 제대로 갖다 놓으시면 되세요. 그러니까 뒤통수가 당길 때 이렇게 당기지는 않잖아요. 그렇죠? 뒤통수를 이렇게 뒤로. 예.